유럽의 아름다운 도시 체코 프라하. 하지만 지금 이곳에 보이지 않는 위험이 퍼지고 있습니다. 최근 한 달 사이 A형 간염 환자가 구백이십팔 명, 사망자도 열 명에 달합니다. 작년 전체 확진자의 일 점 오 배가 넘는 수치죠. 오스트리아, 헝가리, 슬로바키아까지 확산세. 유럽 전역이 긴장하고 있습니다. A형 간염은 잠복기가 길어 여행 중 감염돼도 모를 수 있습니다. 문제는 귀국 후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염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이씨디씨는 여행 전 단 한 번 접종으로 강력한 예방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이 차 접종까지 받으면 평생 면역, 화장실 후 손 씻기, 날 음식 피하기, 정수되지 않은 물은 마시지 않기. 여행의 설렘도 좋지만 가족의 안전이 먼저입니다. 아름다운 여행지, 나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안전하게 다녀오세요.